안녕하세요. 꿈먹사입니다. 제가 가끔 국회 안을 홀로 산책을 하거든요. 그러면 꼭 가는 곳이 있습니다. 화합의 꽃밭이란 곳이에요. 김형오 국회의장 시절 여야 국회의원이 기증한 풀꽃과 나무로 조성된 화단이에요. 사실 정치란 게 화합이라는 말과는 거리가 있어 보이죠. 이 길로 가야 옳다, 저 길로 가야 옳다. 치열하게 싸우는 곳이니까요. 물론 그렇게 싸우다가도 언젠가는 울며 겨자 먹기로 합의를 해야 하는 게 정치지만요. 그런데 합의보다 한 단계 더 나아간 화합이라니 너무 이상적인 말이죠. 요즘 같은 시기에는 합의나 화합이란 말이 사치처럼 느껴지기까지 합니다. 그런데도 제가 이곳에 종종 들리는 이유는 평소 보기 힘든 풀꽃이 피기 때문이에요. 지난 사월 구일에도 저는 이곳을 산책하다가 이 꽃을 보고 놀랐어요. 산에서 보고 싶었던 꽃인데 그동안 보지 못했던 꽃이 이곳에 활짝 펴 있었거든요. 바로 깽깽이 풀입니다. 깽깽이 풀의 생김새를 보면 뿌리에서 올라온 긴 꽃자루 끝에 연보라색 꽃이 하나씩 핀 게 땅 위에 피는 연꽃 같아요. 심지어 잎도 연잎과 비슷합니다. 잎 역시 뿌리에서 올라온 길다란 잎자루에 한 개의 잎이 달리고 그 잎 모양조차 연잎을 닮았어요. 깽깽이 풀의 뿌리는 신경불안과 신경과민으로 인해 생기는 여러 증세를 진정시킨다고 해요. 그래서일까요? 깽깽이 풀의 꽃말은 안심해 라고 합니다. 좀 다른 꽃말도 있어요. 설원의 불심이라는 꽃말입니다. 설원의 불심, 무슨 말일까 생각하다가 챗지피티한테 물어봤어요. 그랬더니 놀라운 답변을 해주더군요. 챗지피티의 답변은 이렇습니다. 설원은 눈이 덮인 벌판 혹은 겨울의 끝자락을 뜻하죠. 깽깽이 풀은 초봄, 눈이 채 녹지 않은 숲속 땅에서 가장 먼저 피어나는 꽃 중 하나예요. 또 불심이라 함은 부처의 마음 혹은 고요하고 깊은 진리의 마음을 뜻해요. 그래서 설원의 불심은 눈 덮인 대지에서 피어나는 조용한 깨달음 혹은 고요한 자연 속에서 진리를 품은 존재, 이것을 상징하는 꽃말이에요.
불교적인 맥락에서도 고요한 곳에서 진리를 찾는다, 이런 의미와 맞닿아 있어서 깽깽이풀을 단순한 야생화 이상으로 바라보게 하는 꽃말이죠. 저는 풀꽃에 관심을 가지기 시작한 뒤로 새로운 풀꽃을 알게 되면 항상 풀꽃의 이름이 어디에서 유래됐는지 찾아보는 습관이 생겼어요. 애기똥풀, 며느리 밑시개처럼 귀엽거나 황당한 이름이 많거든요. 깽깽이풀 이름 역시 궁금했습니다. 그래서 온라인과 서적을 뒤졌어요. 그랬더니 매우 여러 설이 나왔습니다. 먼저 깽깽이풀 이름의 깽깽은 무거운 것을 들 때 내는 소리에서 왔다는 설이 있어요. 깽깽이풀의 씨앗에는 개미가 좋아하는 성분 엘라이오솜이 묻어있는데, 개미가 이걸 먹기 위해 자기 몸집만한 씨앗을 집으로 낑낑거리며 옮기는 모습에서 왔다는 설이에요. 또 다른 설 역시 개미와 관련이 있습니다. 개미의 동선에 따라 깽깽이 뜀을 하는 것처럼 줄지어 핀다고 하여 깽깽이 풀이라고 불리게 됐다는 설이에요. 깽깽이 풀 잎이 꽹과리를 닮아서 깽깽이 풀로 불리게 됐다는 이야기도 있어요. 그런데 꽹과리를 깽깽이라고 부른 적이 없다고 하니 정확한 유래라고 보기는 힘들 듯 합니다. 제가 큰 마음을 먹고 구입한 책 한국 식물 이름의 유래에서는 어, 이렇게 추정합니다. 땅속 줄기가 쓴맛이 아주 강해 입에서 신음소리가 절로 나는 풀이라는 뜻에서 유래한 것. 실제 조선어 사전에는 깽깽이에 대해 노약자가 수고와 고생을 어렵게 견뎌내는 소리라는 취지로 기록돼 있대요. 지금도 깽깽은 몸이 아프거나 힘에 겨워 내는 소리를 뜻하죠. 그리고 실제로 옛날부터 깽깽이 풀 뿌리는 약재로 많이 사용됐다고 합니다. 깽깽이 풀은 산 중턱 낙엽 활엽수림 아래에서 정말 드물게 자라나는 풀이라고 합니다. 저는 이 풀을 살면서 만난 적이 없었어요. 최근에서야 경기도 광명 도덕산에서 겨우 찾았습니다. 도덕산에 있다는 한 블로그 글을 보고 무작정 찾아갔다가 해질 무렵 산골짜기 아래에서 찾았어요. 현호색이나 제비꽃 등 다른 풀꽃은 쉽게 만날 수 있었거든요. 근데 깽깽이 풀은 정말 찾기 힘들더군요.
그럴만도 한 게 국립수목원에서 발간한 책 한국의 희귀식물, 이것을 보면 깽깽이풀을 위기종으로 기록하면서 이렇게 소개하고 있어요. 그대로 읽어볼게요. 일본, 중국, 러시아에 분포하며 우리나라에는 제주도와 전라남도를 제외한 전국에 자생하는 것으로 알려졌다. 하지만 자생지에서의 남획이 극심하게 이루어지고 있어 주기적인 모니터링이 필요하다. 다만 깽깽이풀은 현재도 멸종위기 식물은 아니에요. 멸종위기식물 이 급 보호종으로 지정됐다가 해제됐다고 합니다. 음, 실제 이천팔 년에 산림청 국립수목원이 지정한 한국의 희귀식물 목록에는 깽깽이풀이 있었거든요. 그런데 이천이십일 년에 낸 한국 관속식물 적색 목록 한국의 희귀식물에서는 빠졌어요. 다행이죠. 그렇다고 남획해서는 절대 안 되겠죠. 또 언제 희귀식물이 될지 모르는 일이니까요.